김세진 연구원님, 예, 토론해 주십시오.
네, 이 자리에 불러주신 우리 박창식 원장님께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이 나라를 또 우리를 있게 해준 우리 독립 영웅들과 호국 영령들, 순국 선열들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에도 우리가 이렇게 평화롭게 얘기할 수 있도록 어, 전방 곳곳에서 이 나라를 지켜주고 있는 우리 국군 장병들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시간이 더 늦어지기 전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부승찬 의원님, 지금 우리 군 후배들이 그리고 군 동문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지금의 한국군의 뿌리인 우리 군인들을 위해서 좀만 더 힘써 주시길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앞선 발언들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고개 끄덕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앞선 발언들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저희 아버지도 삼십육 년 군 생활을 하시고 지금 서울 현충원에 묻혀 계시고, 저도 어린 시절부터 군부대에서 자라고 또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어, 군, 전, 전방에서 군생활을 하고, 그래서 김세진의 뿌리는 한국군이다, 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와중에 어, 지금 이런 한국군의 뿌리라는 책을 썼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독립유공자들 또 가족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왜 식민을 당했을까? 우리가 왜 그런 민족적인 재난을 당했어야 될까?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만 알고 있었는데 그들을 기른 스승이 누구지? 요시다 쇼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혹시 이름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우리나라에 그에 대한 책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일본어를 장교 퇴직금으로 일본어를 공부하고 일본에 날아가서 자료를 수집해와서 그 우리 식민지의 뿌리, 일본 우익의 뿌리인 요시다 쇼인에 대해서 연구해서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에서 윤봉길 이봉창 의사가 의거했던 현장에서, 그리고 이토 히로부미의 집에 여덟 번 이상 찾아가면서 우리 독립 영웅들의 한과 그들의 투쟁 정신과 헌신을 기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민하면서 어, 지금의 제가 이렇게 여기 앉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저는 어, 첫 번째, 일단 이번 공청회 포스터가 솔직히 조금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총 들고 있는 군인이 한국군이 아닙니다. 미군입니다. 엠포를 들고 있고요. 저 방탄 헬멧은 한국군에 없는 헬멧입니다. 사실 공청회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랬는데, 우리 독립군들이 미군을 지금 돼 있는 거죠. 저게 이제 <laughs> 그래서 아, 이 공청회가 저런 수준이고 지금 법을 제정하는 것도 사실은 학술적으로 저런 수준이다. 즉 우리가 아직 학술적인 연구가 부족하다고 봅니다. 광복군 그리고 독립군의 수많은 단체들과 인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육군사관학교에 세운 다섯 명의 동상, 과연 그들만 우리의 영웅인가요? 아니요. 저는 안충생 장군도 기리고 싶고요. 황학수 장군도 기리고 싶고요. 저는 김홍일 장군도 기리고 싶은데 왜 저 다섯 명 가지고 자꾸 저러지? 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어, 듭니다. 두 번째, 아까 이준식 관장님께서 공군, 해군 하면서 육군을 계속 비하를 하셨습니다. 갈라치셨습니다. 이거는 사과하셔야 됩니다. 왜냐? 육군, 과연 광복군을 기리지 않고 있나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대한제국군의 모표고 한번 봐주십시오. 관장님 한번 봐주십시오.
한국 광복군의 목표고 대한민국 육군의 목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육군은요, 대한제국군 또 조선경비대 남한국 광복군의 목표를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자, 공군 이런 목표인가요? 광복군의 목표 이어졌나요? 해군 이어졌나요? 아닙니다. 해병대도 아니에요. 자, 두 번째, 해병대 창설한 주역들 누굽니까? 신현준 어디 나왔습니까? 만주에서 군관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만주 간도 특설대 출신이었어요. 백선엽 장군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해병대를 창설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대한민국 해병대가 친일입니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해군, 육군, 공군, 해병대를 갈라치듯이 하는 것은 전 큰 문제가 있다고 보고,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 우리 군을 위하는 마음으로 자, 그렇게 접근해서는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육군을 한 번 더 대변하자면 육군 수첩 매년 받습니다. 거기에 뭐 써 있는지 아십니까? 위국헌신 군인본부 써 있습니다. 육군이 받는 모든 표창장과 임명장에 위국헌신 군인본문이 써 있고 이 단지가 들어가 있어요. 안중근 장군을 충실히 기리면서 그의 군인 정신을 기리고 있는 게 육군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육사 흉상 다섯 오인의 동상 문제 많습니다. 자, 설치된 것도 문제고 빼겠다는 것도 문제고 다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 설립 세워질 때 육사 그 군사학과 교수들의 자문도 얻지 않고 그냥 갑자기 세워졌어요. 그리고 세워진 거 좋다 이겁니다. 독립영웅 당연히 기려야죠. 그런데 육이오 전쟁을 선택 과목으로 빼버려가지고 한 개 기수 동기생의 삼백 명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안 배우고 소위가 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유격훈련이 사라졌습니다. 육사에서. 자, 이런 것들이 동상 설치와 동시에 이어지면서 이거 안 하면 육사 이전시키겠다라는 모종의 협박도 있었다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자, 이런 정치적인 정권의 논리에 따라서 세워진 게 바로 오인의 동상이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빼겠다는 것도 제정신은 아니죠. 왜 뺍니까 그거를? 육사에 가보신 분 혹시 계십니까? 한번 손 들어 주십시오. 자, 가보시면은 동상들이 산재돼 있지 않습니까? 제가 주장하는 것은 스토리텔링, 우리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스토리텔링을 다시 한번 하자. 좀 모아서 일관된 스토리텔링으로서 우리의 그 광개토대왕 정신, 을지문덕의 정신 이런 것들을 기리는 상무 정신을 잘 계승하는 것으로 가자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육군사관학교 홈페이지에 그 독립운동의 역사가 빠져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육군사관학교 총동창회 임원인 저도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집어넣자. 그래서 좀 개편이 필요하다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있고, 다음으로는 앞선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발제하신 분들도 한국군의 뿌리가 자꾸 없다라고 하셨는데 왜 없습니까? 우리가 한국군의 뿌리 아닙니까? 지금 복무하고 있는 분들이 한국군의 뿌리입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정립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자꾸 지금의 정권과 또 지금의 그 군 수뇌부를 탓하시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국군의 뿌리가 다양하다는 것을 좀 우리가 좀 더 깊은 학술 연구를 통해서 합의점을 찾아 나가고, 이제까지 육사에서 교수님 하신 저기 여기 제 선배님들도 육사 역사를 가르치신 교수님도 계신데 저 생도생활하면서 배워본 적 없습니다. 뭐 하셨습니까 지금까지? 선배들을 탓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면 되는 겁니다. 연구를 하고 합의점을 찾아가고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저도 성급한 법제화에 대해서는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역사는 히스토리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건 히스토리예요. 그리고 법률은 law입니다. 이거의 목적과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물론 둘은 깊은 상호작용을 갖고 있지만 역사를 성급하게 법으로 정의하려고 하면은 굉장한 위험이 생깁니다. 그 예시를 하나만 들겠습니다. 자, 일본 육사 오십이 기 박범집, 대한민국에서 초대 공군 참모부장을 했습니다. 근데 한국 전쟁 중에 함흥에서 전사하셨어요. 다음, 박정희와 함께 일본 만주국 군관학교를 나온 이한림, 이분 오일육 군사 쿠데타 비판했습니다. 자, 우리 이분들 어떻게 기려야 될까요? 이 법이 제정되는 순간 우리는 만주군 출신들, 일본 육사 출신들을 다 파묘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분들 군사정권 비판했고 그리고 한국전쟁에서 전사하신 분들 수두룩합니다. 제 책에 아까 말씀하신 분들 다 정리돼 있어요. 이런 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학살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역사를 법으로 규정하는 국가들은 대부분 권위주의 국가들이고 전체주의 국가들입니다. 왜냐? 그 역사적 정통성을 갖고 정치적 명분으로서 반대 세력을 탄압하기 위해서요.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독립운동과 호국 영령들 그리고 독립전쟁 영웅들의 역사를 절대적으로 기려야 한다고 보고, 그것에 반대하는 목소리 그리고 그들을 폄훼하는 것들은 반대한민국 세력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렇지만 국군조직법, 목적도 다른 국군조직법에 또 군인기본법에 법제화를 하는 것은 이미 갖춰져 있는 헌법과 국군의 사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과잉 입법이다. 법은 미래를 보고 나아가야 되고 역사는 과거를 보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국군조직법 개정안에 반대한다는 의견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토론 수고하셨고요. 예, 마지막.